자, 꼬뜨드 본 지역입니다. 이번 주는 꼬뜨드 이 지역에서 남쪽으로 하나 더 내려와서 꼬뜨드 본 지역인데, 레드와인의 성지, 부르고뉴 레드의 성지가 꼬뜨드 뉴이라면 꼬뜨드 본은 부르고뉴 화이트의 성지에서 뭐 몽라쉐, 샤샤 몽라쉐, 필리 몽라쉐, 뭐 꼬똥, 메르소 뭐 이렇게 이제 많이 얘기를 해보고 먹어봤는데, 자, 그렇다면 꼬뜨드 본 지역의 레드 와인은 좀 어떤지, 주요 나는 어떤 마을이 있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메로스. 네. 뭐 사실 이제 레드가 전반적으로 이제 꼬뜨드 뉴이에 비해서 명성은 뭐 조금 떨어진다라고 해도 크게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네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제 좋은 레드 와인도 이제 많이 나는 그런 이제 마을들과 밭들이 있죠.
네네.
이제 대표적인 데가 이제 알렉스 꼬똥이라고 하는 마을이 있고, 화이트가 사실은 더 많이 나는 동네이긴 한데 이 중에서 일부 마을은 레드만 나는 데가 있습니다.
알레스 꼬똥. 네. 네네. 레드만.
예, 화이트를 아예 안 하는 데가 있어요.
오.
예. 화이트를 생산하면 거기는 기본적으로 이제 뭐냐면 부르고뉴 그 빌라쥬 그 라벨을 못 붙이는 거예요.
오?
네.
그래요?
레드로만 AOC를 받은 게 있는 거죠.
아, 그 마을에서는 그러니까 어쩌다가 화이트를 재배를 해도
그 마을에서는. 해도 그거 가지고 만들어서 이 마을 이름을 못 붙이는 거죠.
부르고뉴 화이트라고. 오.
네.
그러니까 이 마을에서는 그냥 무조건 레드만 해야 된다, 넌.
레드만 해라. 네, 레드만 해라. 그 대표적인 게 뽀마르.
뽀마르.
예. 그게 하나가 있고, 그보다 더 북쪽에 있는 게 말씀드린 알렉스 꼬똥이 있고, 그다음에 뽀마르가 있고, 그다음에 볼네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볼네이.
볼레이.
예, 볼네이. V-O-L-N-A-Y. 예, 볼네이라고 하는 게 있고, 요 두 마을은 예, 오로지 레드만 예, 생산됩니다.
네네. 네.
그래서 볼네이랑 뭐 예를 들어서 뽀마르인데 화이트다.
오. 네.
짝퉁인 거죠.
아.
예. 그리고 이제 제일 유명한 아까 말씀드렸던 알렉스 꼬똥 이란 이제 동네 같은 경우는 여기에 그 유명한 꼬똥이라고 하는 이제 밭이 있죠.
네.
근데 이 꼬똥이라고 하는 밭에서는 화이트를 재배하면 이제 알렉스가 아니라 꼬똥
음.
또 샤를마뉴.
샤르마뉴 또는 샤르마뉴라는 이름으로 이제 Grand Cru가 나오고, 그다음에 레드를 하게 되면 꼬똥, 꼬르똥이죠.
음.
예, C-O-R-T-O-N, 꼬똥이라고 하는 라벨을 붙여 나오는데, 이 꼬똥 밭도 되게 커요.
네네.
근데 꼬똥은 그 여기서 이제 나오는 레드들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하면 안에 있는 세부 climat라고 하죠.
음. 네.
뭐 plot이라고도 하긴 하는데 세부 밭고랑 이름을 또 붙입니다. 아, 진짜 제가 볼때 제정신이
음.
네, 맞아요.
아니다. 네.
진짜.
강박이다.
정말
왜
미친 것 같아.
나누고 나누고.
밭고랑 이름을 왜 붙이냐.
밭고랑마다도 이름을 지금 붙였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 몇몇 요거 딱 잘라가지고 또 이 밭 안에서 특성이 다르다고 해가지고 그 밭고랑 이름을 이제 붙여서 또 Grand Cru로 대부분 그렇게 냅니다.
네.
아니, 이 이게 그 스펠이 알록스인데 이게
알로.
알록스 코통.
불어로 읽을 때도 알록스입니까?
네, 알록스.
알록스 꼬똥.
뒤에 알록스 X하고 뒤에
네.
이.
이가 붙는데 이가 이제 묵음이죠.
그죠? 예.
예.
알록스 꼬똥.
이 꼬똥이라고 하는 이 밭이 사실은 알렉스 꼬똥 마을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세 개 마을에 걸쳐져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걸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알렉스 꼬똥, 그다음에 페르낭 베르주레스, 그다음에 라두아 세리니 이 세 마을에 걸쳐 있는 겁니다.
음,
이 꼬똥이라는 밭은. 근데 핵심적인 부분은 이 알렉스 꼬똥 마을에 대부분이 그 밭이 이제 있는 거죠.
아. 꼬똥밭에서 이제 나는 그 레드 와인을 이제 저희가 이제 마셔볼 텐데, 그죠?
그렇죠.
오늘 그러면 시음할 와인이 어떤 와인들입니까?
오늘 이제 시험할 와인이 알렉스 꼬똥이라고 하는 그 마을의 빌라주 등급을 하나 가지고 왔고요.
알록스 꼬똥의 빌라주, 아, 알록스 꼬똥 마을의 빌라주.
알렉스 꼬똥이라고 써 있죠. 네.
그죠, 그죠.
네, 알렉스 꼬똥이 이제 마을 이름이니까.
그죠? 이거는 그냥 꼬똥이라고 쓸 수 없는 거죠.
음,
그죠?
그렇죠. 네.
네네.
그리고 이제 그 마을에 있는 Grand Cru인 꼬똥. 그 밭을 이제 그 갖고 있는 domaine이 꽁트 세나르라고 하는 domaine인데요. 그 고랑들 거기가 이름이 끌로 데메, 데메, 데메라고 하는
네메. 아니, 끌로가 그게 무슨 뜻인가요?
끌로는 밭인데, 예, 끌로 COS인데 요거는 이제 뭐냐면 담을 쳐놓은 걸 이야기를 합니다.
CLOS 이거 되게 많이 클로 드 부조 뭐 이런 거 할 때도 그죠?
예, 담을 쳐놓은 걸 이야기하고 데메에 담을 둘러놓은 데메 밭이란 뜻인 거죠.
아,
예.
아,
도멘 꽁트 세나르가 이 밭을 전부 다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음,
네네.
1825년부터였던 걸, 1857년에 이 domaine의 선조가 되는 사람이 이 밭을 일구면서 이 domaine이 시작되는 거예요. 아주 이제 역사적인 밭이고, 그래서 요걸 이제 monopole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monopole은 뭐냐면 한 주인이 이 구역을 다 갖고 있는 경우.
음.
아,
그러니까 이 구역의 이름, 그게 밭이든 plot이든 이 이름으로 나오는 것은 이 domaine밖에 없어.
네네.
음.
아,
가 이제 monopole의 개념이거든요.
그걸 monopole이라고 그래요?
예, Monopole.
아,
오.
독점. 네.
훌륭하네요.
뭐, 예를 들어서 로마네 콩티도 monopole이에요.
Monopole이죠.
음,
아, 한 주인이 하나.
Monopole 한
주인이 하나.
음,
domaine에서만. 네.
꼬똥 Clos des Meix, 꼬똥밭의 Clos des Meix plot을 이제 이름을 붙인 라벨이 붙어 있는 와인은 오로지 이 domaine에서만 나는 거죠.
네.
음,
꽁트 세나르라고 하는 domaine에서만.
콩트 세나레.
예.
꽁트 세나르. 네. 그래서 어쨌든 오늘 그래서 시음할 와인이 그 빌라주 꽁트 세나르.
Domaine 꽁트 세나르의 이 Grand Cru 꼬똥의 클로스 데메랑
네. 같은 domaine인
음,
그다음에 같은 domaine의 알렉스 꼬똥.
domaine에 아,
음.
이번에는 제가 답을 알고 PD님도
음.
네.
같이 blind tasting을 같이 하는 겁니다.
모르시고.
음.
제가 잔이 각자 앞에 두 개가 있으니 제가 여러분이 눈을 감으시면 제가 요거를 한 잔 하나씩 따라 드리겠습니다.
예.
네.
마시고 자신의 이제 느낌을
의견. 네.
음.
이야기하고 그다음에 내 입맛은 뭐가 더 맞다를 이야기를 해주시고 내 미래가 파멸의 길로 들어가는 쪽으로 가는 것인지 아니면 비교적 와인에는 적은 돈을 쓰고도 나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미래를
오호. 아.
음.
가지고 갈 수 있는 건지에 대한 것을 한번.
아니, 그러니까
아, 그건 그때그때
아.
빌라주급이 맛있어야지 나는 행복한
다르죠.
그렇죠.
근데 나도 그럴 것
어.
경제 생활을 할 수 있네.
같아요.
아,
난,
오늘 이제 와인이 두 개잖아요.
네.
하나가 그 빌라주고 하나가 그랑크뤼인데 빌라주부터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특징을 좀, 네,
힌트를 제가 드려야죠, 그죠?
네.
예.
그렇습니다.
힌트는 뭐냐면 aloxecorton 빌라주 줄러 같은 경우에는 알렉스 꼬똥이 언덕이 이렇게 돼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언덕의 가장 아래쪽까지 쭉 내려보면 평지가 되겠죠.
네.
그리고 큰 길이 하나 지나가는데 바로 그 길 옆에 있는 평지 밭입니다.
음,
평지밭.
음,
네.
평지에 있는 이제 밭이고 5개의 밭에서 포도를 수확해서 섞었습니다.
음.
네.
네.
음,
근데 그것도 이름을 다 남겨놨어요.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예. 예.
음.
그 밭 이름도 다 남겨놨고, 예.
변태들이네요.
예.
<laughs>
그리고 이제 평균 30년 수령의 포도나무다.
음,
음,
예.
음.
그리고 빈티지는 2019 빈티지다.
네,
구,
좀 영합니다, 많이. 예.
네네.
그리고 자연 효모를 썼습니다.
네.
네.
썼고, 그 다음에 오크 숙성, 되게 중요한 힌트가 될 거예요. 14개월을 오크 숙성을 했고, 그 중에서 40%는 new oak를 썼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Grand Cru를 말씀드리면 얘는 18 빈티지이고 18년 빈티지이고 monopole이다. 아까 말씀드렸죠.
음,
예. 그리고 20년 수령, 굉장히 영한 포도를 쓰고
음,
그러네요.
있습니다.
네.
예. 쓰고 있고 이게 2.5헥타라고 그랬잖아요. 1년에 딱 4,000병밖에 안 나온답니다.
음.
음,
안 나오고 얘도 자연 효모를 썼고 그다음에 아까 빌라주는 14개월 동안 오크 숙성을 했는데 얘는 18개월 동안 오크 숙성을 하고 그다음에 그중에서 50%가 new oak다.
음.
여기까지.
오케이.
New oak를 썼다는 거면 무슨 특징이 있을까요?
아까는 40%, 이번에는 50%.
New oak를 썼다.
New oak를 쓰면 오크 향이 더 강하다고 봐야겠죠.
아하.
나무 토박 입에 넣고 쪽쪽 빤맛 납니다.
아하. 그러니까 지금 그랑크뤼가 약간 좀 더 new oak를 조금 더 많이 쓰긴 했네요.
예, 그리고 게다가 또 오래 터치를 시켰으니까 예, 오크 향이 좀 더 강할 수 있겠죠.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좌측 우측 1번, 2번으로 한번
1번, 2번.
1번부터 한번 해볼까요?
시음을 해보겠습니다. <gasps> 얘 왜 이렇게 차분해요? 느낌이.
차분하네. 제가 breathing을 좀 더 오래 시키긴 했습니다. 예.
오.
이 breathing을 한 지 2시간이 다 됐죠?
음.
아.
아이스크림 중에 캔디바 있지 않습니까?
네.
아, 네, 캔디바.
그런 느낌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캔디바의 느낌이라면.
되게 약간 크림 소다 같은 느낌?
아,
크림보다 밀키스 막, 예, 예.
예.
그러니까 약간 그 베리베리함이 좀 더 이렇게 좀 부드러운 느낌이죠.
예, 예.
그죠? 약간,
맞습니다.
근데 양쪽 다 왜냐면 아, 수령이 좀 너무 어리구나 라는 느낌이 좀 오네요.
아, 그쵸. 예, 있어요. 예.
예.
전 똑같이 딸기 향이 떠오르긴 하는데 주베리 샹브레트 딸기 향이 굉장히 풋풋하고 사랑스러운 딸기였다면 얘는 딸기의 하얀 부분 있지 않습니까? 그쪽 부분이 약간 생각이 납니다.
와. 그리고 저는 1번은 굉장히 차분한 편인데 2번이 탄닌이 이렇게 확 또, 예.
되게 야생적이지 않아요? 향이랑 맛이랑 완전 다른 게, 예, 맞아.
2번이.
2번이 향에서는 되게 딸기한 향이 딱 풋내 딸기 그 되게 싱그러운 딸기가 확 치고 왔는데 맛으로 봤을 때는 되게 야생 딸기 같은 느낌.
예. 오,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뭔가 여기에 가지가 가지 그 딸기의 잎사귀까지 다 먹어버리는 그런 맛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막 그 확 낚아채서 안아주는 그런 느낌이랄까.
되게 터프해요.
자, 우리 저기 게시님은 1번, 2번 좀 어떠십니까?
2번에서 조금 아까 박 언니가 말씀해주신 더웠던 2018년에 열기가 2번에서 느껴지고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네. 그리고 향이 처음에 맡았을 때는 진짜 딸기가 익은 딸기 향이 2번에서 났는데, 네.
2번에서.
열리면서 그게 조금 줄어들고, 네, 오크가 더 지배적으로 확 올라오기 시작해요. 저 향 쪽에서는 2번의 캐릭터가 향에선 되게 강렬하고, 근데 뭐랄까, 목 넘김이랄까 하고 약간 실키하게 넘어오는 혀 안에서의 느낌은 1번이 조금 더 부들부들하면서 되게 다정한 느낌이 있어요.
네네. 1번이 굉장히 부들부들. 아,
저는 약간 2번 와인에서 약간 더 비싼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2번 와인에서?
예.
아, 왜요? 어떤 면에서?
제가 와인을 마실 때 비싼 맛이 난다는 거는 네,
오크. <laughs>
아니, 그렇게 따지면 미국 와인이 제일 비싸.
오크향. 오크향도 좀 있고, 그러니까 향이 너무 복잡해서, 그러니까 이 뭐라 해야 돼, 엄청나게 얽혀있는 실타래를 하나하나씩 뜯어가면서 무슨 향인지를 밝혀가면서 먹어나는 그런 재미가 있으면은 저는 약간 고가의 와인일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해요.
<laughs> 아,
위스키도 약간 그렇습니다.
네네네.
평점이 높은 위스키들일수록 그런 경향이 있는데, 굳이 이게 저만의 어떤 전문가 평점을 한번 좀 예측을 해보자면 전 두 번째 와인이 좀 더 평점이 높은 와인일 것 같습니다.
네. 아, 두 번째가 빌라주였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의 경제 여력은 이제 한층 좋아질 텐데.
<laughs>
개취로는 그냥 뭐 음식 상관없이 먹는다 하면은 그냥 2번이 좋거든요. 제 개취로는.
음.
근데 1번이 좀 저한테는 좀 심심해요. 제가 이 1번의 매력을 잘 못 찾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1번이 비교적 좀 심심한데 1번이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좀 실키하고 부들부들한 느낌이 들거든요.
음,
그래서 1번이 그러면서도 약간 물맛 같은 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1번이.
음, 음.
1번이 오히려 더 확 비싸거나 아니면 아예 안 비싸거나 극단적일 것 같아.
어.
근데 제 개취는 그냥 2번이 더 재밌다.
음.
약간 맛은 여러 가지 지금 여러분들 말씀하신 그런 다층적인 그런 향이나 맛도 나고 뒤에 이제 잡히는 어떤 그 탄닌도 매력이 있고 계속 2번은 계속 생각이 나는 느낌.
한 모금씩 더 마시고 싶어지고.
네. 1번은 좀 심심한, 제 개취로는 그렇습니다. 박원님은 어떠십니까?
저는 그냥 이거는 뭐가 더 비싼 와인이다 고르는 게 아니고 저의
아니요, 그냥 개취.
취향이죠.
취향.
네, 그렇습니다.
취향이잖아요. 저는 1번이에요.
오히려 1번.
네.
어떤 면에서 그렇습니까?
왜냐면 2번에서 일단 저는 입에서 미끄덩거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음,
아, 미끄덩.
네, 그러니까 유질감이 너무 좀 처음에 느껴졌고요.
2번이.
네, 2번에서. 그래서 자꾸 이렇게 혀를 굴려보면은 자꾸 미끄덩거려요.
음,
음,
그냥 그런 유질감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밸런스적인 면으로 글쎄요, 되게 향과 맛이 되게 다르긴 한데
음,
네.
너무 밸런스가 너무 이렇게 너무, 너무 허브 쪽으로, 예, 좀 튀어요.
좀 여러 가지로 튀죠. 2번이.
예, 그래서 향은 베리인데 맛은 허브 같고
맞아요. 예.
음, 음.
입에서는 유질감이 느껴지고 막 이러니까 저는 차라리 이것보다는 1번이 좀 더 약간, 네, 정돈된 느낌인데 첫 모금을
예. 맞아요. 1번이 좀 정돈된 느낌. 그죠? 1번이 난 이상하게 심심하네. 비교하니까. 네네.
했을 때 제가 모르는 향이 딱 왔어요.
음,
근데 그 향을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네, 1번에서.
1번에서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마시니까 지금 그 향이 지금은 느껴지지 않는데 첫 모금 때.
난 1번은 굉장히 비싼 거 아니면 안 비싼 거. 둘 중에
<laughs>
<laughs> 지금 어차피 둘 중에 하나잖아요.
하나일 것 같아.
아니, 자꾸 비싼 거 안 비싼 것만.
아니, 그냥 극단적일 것 같아. 1번은.
그래서 굉장히 독특했어요. 내가 마셔보지 못한 그런 피노누아의 또 색다른 어떤 그 향이 하나가 저한테 지금 치고 왔는데
음.
그렇습니다.
무슨 향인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니까 개취는 1번.
네. 저는 1번입니다.
우리 오줌 오빠는 2번.
2번이요. 예.
아,
1번 갑자기 생각난 향이 하나 있어요. 사과향 납니다.
1번에서.
예, 근데 사과향이 막 정말 막 아삭아삭한 사과가 아니라 가공된 사과맛 있잖아요.
네.
카페에서 파는 그 동그란 금색 사과 주스 그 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1번이.
예.
2번의 매력은?
이번의 매력은 마실 때마다 달라지는 이 한 올 한 올 새로운 맛이 나타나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자, 개씨님은?
아, 전 진짜 둘 다 너무 좋아요. 전 둘 다 좋아요.
아니, 둘 중에 그래도
진짜 너무 다르니까.
딱 한 병만 가질 수 있다.
응, 둘 다 못 고르겠어.
딱 한 병만 가질 수 있다.
사지 않고 가질 수 있다?
네.
그러면 2번이죠.
2번?
네.
왜요?
저는 2번이 그랑크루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이, <laughs> 그거 본인 취향이 뭐냐고요, 본인 취향.
<laughs> 아니. 아, 진짜 둘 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자꾸 맛이 달라져.
응.
네.
어떡하면 좋아?
본인 취향.
네, 이거를 저한테 파신 분께서 뭐라고 그러셨냐면, 그랑크뤼 이 도메인 거는 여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라고 저한테 설명을 했어요.
아. 응. 음.
어?
그러면
그렇다면
너무, 너무
저는
<laughs> 지금 생각이 달라졌어.
엄청난 천기누설을 하셨습니다.
생각이 달라졌어.
그래서 제가 지금 2시간을 열었는데 2시간을 이제 bottle bleeding을 했거든요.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열리려면 아직 조금 멀었나 보다.
네.
그러면 답 나온 거 아닙니까? 1번이 그랑크리일 것 같은데.
아니, 2번도 안 열렸어요, 아직.
2번이 그랑크리죠.
2번이 그랑크르 같은데요?
2번도 덜 열렸어요.
네네.
응.
2번이야말로 진짜 엄청, 예, 아예 안
완전 계속 바뀌고 있어요.
아, 그런가?
네.
열리는 이죠.
자,
어쨌든 저는 개취는 2번.
네, 저도 2번.
오준 오빠도 2번. 박원희는 1번.
전 둘 다 2번.
개취는 2번?
2번. 2번.
아, 알겠습니다.
저 바꿔도 돼요?
뭘로요?
이만큼 남은 잔에는 2번이 너무 맛있어요, 지금.
지금 바꾸시는 겁니까? 그러면 2번으로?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뭐 박원희는 1번이었다가 이제 2번으로 변경을 하고 나머지는 다 2번을 택했어요.
네.
취향은 2번.
우리의 취향은 거의 2번으로 지금 거의 통일이 됐는데 좋습니다. 자, 과연 우리의 이제 앞날이 어떻게 될 것인가?
모르겠다.
하지만 알고 있음에도 배제하고 교수님 취향은 궁금해요.
1번, 2번 중에?
네.
저도 2번이요.
응.
아, 그렇습니까? 자, 그러면 한번 1번이 뭐고 2번이 뭔지 밝혀주시고 나서 한번 좀 이런저런 얘기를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우리는
우리는
비싼 게 필요 없다.
오!
아,
진짜요?
<laughs> 1번이
아, 1번이 비싼 거예요?
1번이 그런 그래요?
그랑크리입니다.
오!
예, 2번이 빌라주였습니다.
와, 아싸. <laughs>
자, 우리 꼬뜨드본 지역의 레드와인 우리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우리 5명의 패널 분들은 정말 다행스럽게도 <laughs>
우린 빌라주 마을 사람들.
저희 4명인데요?
아니, 저까지 다
아, 예.
피디님까지.
2번이었잖아요. 다 2번.
네.
aloxecorton 빌라주 등급에 물론 이제 그랑크리 등급이 이제 확 열리지 않았다는 거를 감안을 하고 이제 시음을 했지만 어찌 됐든지 간에 2번을 굉장히 다들 마음에 들어 했었거든요. 그죠? 자, 다음 시간도 우리 부르고뉴 레드를 이어옵니다.
술술술술술술 말말말말말말 말술남녀.